여러분, 20년 동안 긴팔로 자신의 상처를 가리며 살아온 한 유럽 여성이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못한 흉터, 그 무게는 가족과의 관계까지 무너뜨렸죠. 그런데 한국에서 만난 한 남자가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흉터를 지우는 대신 새로운 문신으로 다시 쓰자는 그의 제안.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의 몸을 정면으로 바라볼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엄마 앞에 반팔 차림으로 아기까지 품에 안은 모습으로 선 그녀. 이게 정말 내 딸이 맞아 라며 오열하는 엄마의 눈물 속에서 가려졌던 세월은 비로소 치유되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의 겨울은 언제나 혹독했습니다. 특히 저희 집 낡은 라디에이터가 있던 거실은 더욱 그랬죠. 6살이던 저는 그날도 어김없이 따뜻함을 찾아 라디에이터 옆에 바짝 붙어 앉아 있었어요. 엄마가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시는 동안 저는 혼자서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평범한 아이였어요. 친구들과 뛰어놀기를 좋아하고 예쁜 옷 입기를 좋아하는 6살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모든 걸 바꿔버렸죠. 색연필이 바닥에 떨어졌고 저는 무심코 몸을 뻗어 주우려 했어요. 그러다가 팔이 뜨겁게 달궈진 라디에이터 표면에 그대로 닿아버렸습니다. 아직도 그때의 고통을 생생히 기억해요. 살이 지글지글 타는 소리, 코를 찌르는 냄새, 그리고 저도 모르게 터져나온 비명소리까지. 엄마가 부엌에서 달려오셨을 때 저는 이미 바닥에 쓰러져 울고 있었어요. 팔에는 라디에이터 모양 그대로 깊은 화상 자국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보낸 며칠은 악몽 같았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계속해서 저희 팔을 들여다보며 심각한 표정을 지었거든요. 엄마는 제 침대 옆에서 하루 종일 울기만 하셨습니다. 미안해, 마리아. 엄마가 잠깐만 한눈을 팔았는데 하시면서 자신을 탓하셨죠. 치료 과정은 길고 고통스러웠어요. 매일 상처 부위를 소독하고 드레싱을 갈아야 했는데 그때마다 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더 힘든 건 사람들의 시선이었어요. 병원에서 다른 환자들이나 간병인분들이 저희 팔을 보고 안쓰러워하는 표정을 지을 때마다 저는 점점 더 작아지는 기분이었거든요. 몇 달 후 상처는 아물었지만 흉터는 그대로 남았습니다. 울퉁불퉁하고 붉은 빛이 도는 흉터가 팔뚝 전체를 덮고 있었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저는 그 자국 때문에 슬퍼했죠. 왜 하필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면서요. 엄마의 죄책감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습니다. 엄마는 저를 위해서라며 항상 긴팔 옷만 사다 주셨어요. 마리아, 이 예쁜 카디건 입어봐. 내가 더 예뻐 보일 거야. 하시면서 제 흉터를 가리려 애쓰셨죠. 처음엔 저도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흉터는 숨겨야 하는 것, 부끄러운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20살이 넘도록 저는 긴팔 옷만 입고 살았습니다. 여름에도 카디건을 걸치고 수영장에 갈 때도 래시가드를 입었죠. 친구들이 왜 항상 긴팔만 입느냐고 물으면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라고 둘러댔어요. 거짓말이 입에 붙어버렸습니다. 대학교 국제학과를 졸업한 후 저는 교환근무 프로그램에 지원했어요. 새로운 환경에서라면 달라질 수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여러 나라 중에서도 한국을 선택한 건 K컬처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었죠. 드라마와 음악을 통해 본 한국은 따뜻하고 정이 많은 나라로 보였거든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설렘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와 동시에 또 다른 긴장감도 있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긴 했지만 아직 서툴렀고 무엇보다 새로운 사람들 앞에서도 계속 제 흉터를 숨겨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서울 마포구에 있는 작은 원룸을 구해서 정착했습니다. 벽지가 조금 낡긴 했지만 햇살이 잘 드는 방이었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한강이 참 아름다웠죠. 폴란드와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었지만 왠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며칠 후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벽화 봉사활동 모집 공고를 봤어요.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던 저는 망설임 없이 신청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니까 뭐든 도전해보자는 마음이었죠. 그날은 유난히 따뜻한 봄날이었어요. 봉사활동 당일 저는 평소처럼 긴팔 티셔츠 위에 얇은 가디건을 걸치고 나갔습니다. 커뮤니티 센터 뒷벽에는 이미 밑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 나무와 꽃들이 어우러진 평화로운 풍경이었습니다. 다른 봉사자들과 함께 붓을 들고 색칠을 시작했죠. 한 시간쯤 지났을 때였어요. 높은 곳에 있는 나무짚을 칠하려고 팔을 뻗는 순간 가디건 소매가 물감통에 걸려버렸습니다. 그 바람에 가디건이 팔꿈치까지 걷어 올라가면서 흉터 일부가 드러났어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까봐 급하게 소매를 내리려 했죠. 바로 그때 누군가가 제 어깨에 재킷을 걸쳐주었어요. 고개를 돌리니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한국 남성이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이거 잠깐 걸치세요. 그가 말했어요. 목소리가 참 따뜻했습니다. 윤태라고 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예요. 그가 자기소개를 했어요. 저는 당황한 마음을 진정시키며 마리입니다. 폴란드에서 왔어요. 라고 답했죠. 윤태 씨는 제 흉터를 본 것 같았지만 전혀 이상한 눈빛을 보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연스럽게 벽화 작업에 대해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윤태 씨와 함께 벽화를 그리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어요. 윤태 씨는 아이들을 위한 그림책 일러스트를 주로 그린다고 했습니다. 아이들 눈에는 모든 게 아름답게 보이거든요. 그런 시선으로 세상을 그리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그의 표정이 참 진심으로 보였죠. 며칠 후 윤태 씨가 카페에서 만나자고 제안했어요. 홍대 근처의 작은 카페였는데 벽면 가득 다양한 그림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여기 작품들 대부분이 무명 작가들 거예요. 저도 가끔 제 그림을 걸어달라고 부탁하죠. 윤태 씨가 설명해 주었어요. 그런 공간에서 이야기를 나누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마리 씨는 어떤 그림을 좋아하세요? 윤태 씨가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상처가 있는 그림들이요 라고 답했습니다. 윤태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상처가 있는 그림이요? 어떤 의미인지 더 듣고 싶네요 라고 했죠. 그때 저는 처음으로 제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릴 때 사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긴팔만 입게 됐죠. 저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윤태 씨는 놀라거나 동정하는 표정을 짓지 않았어요. 대신 그래서 벽화 그릴 때 그렇게 조심스러워 하셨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담담한 반응이 오히려 저를 안심시켜 주었어요. 사실 전 상처를 숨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엄마도 항상 그러라고 하셨고요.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윤태 씨는 잠깐 생각하더니 상처도 하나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숨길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물었어요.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숙이 박혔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희는 자주 만나게 됐어요. 윤태 씨는 저에게 다양한 미술 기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수채화로 하늘을 그리는 법, 연필로 명암을 표현하는 방법, 파스텔로 부드러운 질감을 만드는 기술까지. 저는 처음으로 그림 그리기가 이렇게 즐거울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윤태 씨가 보여준 일본의 금괴 예술이었어요. 깨진 도자기를 금으로 이어붙여서 더 아름답게 만드는 기법이었습니다. 깨진 부분이 오히려 가장 아름다운 부분이 되는 거죠. 상처가 새로운 아름다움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윤태 씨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처음으로 제 흉터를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게 됐어요. 어느 날 윤태 씨는 저에게 작은 스케치북을 선물했습니다. 마리 씨만의 이야기를 그려보세요. 어떤 형태든 상관없어요. 그가 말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스케치북을 펼치니 첫 장에 윤태 씨가 작은 글씨로 적어놓은 문장이 있었어요.
이건 지워야 할 게 아니라 다시 써 내려갈 수 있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팔을 그려보았습니다. 흉터까지 포함해서요. 처음엔 손이 떨렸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림 속 흉터는 생각보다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일부분 같았죠. 윤태 씨 말처럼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갈 수 있는 시작점 같았어요. 윤태 씨와 함께하는 시간들이 쌓여갈수록 저는 점점 더 자유로워지고 있었어요. 어느 날은 한강공원에서 함께 그림을 그렸는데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무의식적으로 가디건을 벗고 있더라고요. 윤태 씨가 오늘 마리 씨 표정이 한결 밝아 보이네요 라고 말했을 때 저는 그제야 제가 반팔 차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흉터가 완전히 드러난 상태였지만 윤태 씨는 여전히 자연스럽게 대해주었어요. 오히려 흉터 모양이 나무 나이테 같네요. 시간의 흔적이 새겨진 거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시선에는 동정이나 불편함이 아니라 순수한 호기심과 따뜻함만 있었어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제 흉터가 부끄러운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평온한 날들이 계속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에서 벽화 봉사활동 소식을 담은 뉴스레터를 발행했는데 거기에 저와 윤태 씨가 함께 그림을 그리는 사진이 실린 거예요. 문제는 그 사진에서 제 흉터가 선명하게 드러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사진을 본 순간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뉴스레터는 온라인에도 게시됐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며칠 뒤 폴란드에 있는 엄마로부터 화가 난 목소리의 전화를 받았어요. 마리아, 이게 뭐니? 페이스북에서 내 사진을 봤는데 왜 팔을 그렇게 드러내고 다니니? 엄마의 목소리는 분노와 실망으로 가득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조심스럽게 너를 키웠는데 내가 스스로 상처를 보여주다니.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니? 엄마는 계속해서 저를 탓했어요. 그 남자가 널 꼬드긴 거야? 왜 갑자기 이렇게 변한 거니? 저는 엄마에게 설명하려 했지만 엄마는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당장 긴팔 입고 그런 사진 더 이상 찍히지 마. 내가 부끄럽지 않아도 엄마는 부끄러워. 그 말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25살이 됐는데도 여전히 엄마의 말 한마디가 저를 이렇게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게 서글펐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동안 느꼈던 자유로움과 새로운 희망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기분이었어요. 거울을 보니 다시 예전에 위축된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결국 엄마 말이 맞는 건가?
내가 너무 성급했던 건가? 며칠 동안 저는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어요. 윤태 씨가 연락을 해도 받지 않았습니다. 다시 긴팔만 입기 시작했고 거울 보는 것도 피했어요. 그동안 조금씩 쌓아왔던 자신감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일주일 후 윤태 씨가 직접 집으로 찾아왔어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그의 목소리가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결국 엄마와의 통화 내용을 모두 털어놓았어요. 엄마가 얼마나 화를 냈는지, 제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다 말했습니다. 윤태 씨는 조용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마리 씨 엄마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하지만 마리 씨 인생은 마리 씨 것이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평생 저를 가리려고만 했어요. 이제는 숨고 싶지 않은데. 그게 이기적인 건가요? 제가 물었을 때 윤태 씨는 고개를 저었어요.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는 게 이기적인 건 아니에요. 엄마와의 갈등 이후 며칠을 보내면서 저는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을 포기하고 폴란드로 돌아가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엄마는 매일 전화를 걸어서 언제 돌아올 거니? 라고 물었고 저는 그때마다 조금 더 있을 거예요 라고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윤태 씨는 제가 힘들어하는 걸 알고 자주 안부를 물어주었어요. 어느 날은 제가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를 사들고 와서 오늘은 그냥 달콤한 걸로 기분 전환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배려가 고마웠지만 동시에 미안했어요. 제 때문에 그까지 신경 쓰게 만드는 것 같아서요. 제가 너무 성급했나 봐요. 엄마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윤태 씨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윤태 씨는 잠깐 생각하더니 마리 씨, 혹시 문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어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문신이요? 잘 모르겠어요. 왜요? 윤태 씨는 자신의 팔목을 걷어 올려 보여주었어요. 거기에는 작고 섬세한 새 모양의 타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한 거예요. 아버지가 새를 참 좋아하셨거든요. 그가 설명했어요. 처음엔 아버지의 빈자리가 너무 아팠는데 이 문신을 하고 나니까 아버지가 항상 저와 함께 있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문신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문신은 무섭고 위험한 것이라고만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윤태 씨의 문신은 달랐습니다. 그건 상처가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었어요. 혹시 제안이 있는데 윤태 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흉터를 없애는 게 아니라 새로운 무늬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흉터 위에 아름다운 디자인을 새기는 거죠. 그러면 흉터를 숨기는 게 아니라 새로운 이야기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문신이라니 엄마가 알면 기절하실 거예요. 하지만 윤태 씨의 말을 곰곰 생각해보니 나름대로 일리가 있었습니다. 평생 흉터를 숨기고 사는 것보다는 그것을 아름다운 무언가로 바꿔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다 싶었어요. 어떤 디자인을 생각하시는데요? 제가 물었을 때 윤태 씨는 이미 준비해둔 스케치북을 꺼냈습니다. 거기에는 나무 뿌리와 별자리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디자인이 그려져 있었어요. 나무 뿌리는 상처에서 새로운 생명이 자라난다는 의미고 별자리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는다는 뜻이에요. 그 디자인을 보는 순간 제 마음이 요동쳤습니다. 정말로 제 흉터가 저렇게 아름다운 무늬로 바뀔 수 있을까요? 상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컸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니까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해보세요. 급할 건 없어요. 윤태 씨가 말했지만 저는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평생 숨어서 사는 것보다는 용기를 내서 변화를 시도해보고 싶었어요. 물론 엄마는 반대하실 거지만 이번만큼은 제 마음을 따라가고 싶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서서 제 흉터를 오랫동안 바라봤어요. 그리고 윤태 씨가 그려준 디자인을 흉터 위에 대어보며 상상했습니다. 정말로 저 흉터가 아름다운 나무뿌리와 별자리로 바뀔 수 있을까요? 두려웠지만 동시에 설레기도 했어요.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윤태 씨에게 문신을 하겠다고 말했어요. 그의 얼굴에 기쁨과 걱정이 동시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정말 확신하시는 거죠? 엄마분이 더 화내실 수도 있어요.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번만큼은 제 마음을 따라가고 싶어요. 윤태 씨는 믿을 만한 타투이스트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홍대에 있는 작은 타투샵이었는데 사장님이 의료진 출신이라 흉터 커버업 전문가였어요. 흉터 위에 타투를 하는 건 일반 타투보다 복잡해요. 흉터 조직이 일반 피부와 달라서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거든요. 타투이스트 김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첫 상담 때 김 선생님은 제 흉터를 자세히 살펴보셨어요. 생각보다 상태가 좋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아름다운 작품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의 말에 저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윤태 씨가 그려준 디자인을 보시더니 정말 잘 어울리겠는데요. 흉터의 모양을 살려서 나무 뿌리가 자연스럽게 뻗어나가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타투를 하기 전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내일이면 정말로 제 몸이 바뀌는 거예요. 더 이상 흉터를 숨기려 애쓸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설렘과 두려움이 교차했어요. 잘하는 선택인가 하는 의심도 들었지만 이미 돌아설 생각은 없었습니다. 타투샵에 도착했을 때 윤태 씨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긴장되죠? 전 옆에서 계속 응원할게요. 그의 따뜻한 말이 제 마음을 진정시켜 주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먼저 흉터 부위를 깨끗하게 소독하고 디자인을 임시로 그려 넣어 보여주셨어요. 거울로 확인해 보니 정말 근사했습니다. 아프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흉터 부위는 특히 예민할 수 있거든요. 김 선생님이 주의사항을 알려주셨어요. 타투건이 제 피부에 닿는 순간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묘한 해방감이 들었어요. 제 몸에 새로운 이야기가 새겨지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거든요. 3시간에 걸쳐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나무뿌리들이 흉터를 따라 자연스럽게 뻗어나가고 그 사이사이로 작은 별들이 반짝이며 새겨졌어요. 윤태 씨는 중간중간 정말 아름답게 나오고 있어요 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김 선생님도 이렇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은 처음 봐요 라고 만족스러워 하셨죠. 드디어 작업이 끝나고 거울을 봤을 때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그동안 저를 괴롭혔던 흉터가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니, 사라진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의미로 바뀌었어요. 나무 뿌리와 별자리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문신이 제 팔을 감싸고 있었거든요. 이제 내 몸이 내 이야기 같아요. 저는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처음으로 제 팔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었어요. 부끄럽거나 숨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럽기까지 했죠. 이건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제가 선택한 아름다운 이야기였거든요. 윤태 씨가 어떠세요? 후회하지 않으시죠? 라고 물었을 때 저는 환하게 웃으며 답했어요. 전혀요. 이제야 진짜 제 몸 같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엄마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걱정이었지만 일단은 제 선택에 만족했습니다. 문신을 한 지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저는 완전히 달라진 제 모습에 놀라고 있었어요. 거울을 보는 것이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일 아침 새로운 발견을 하는 기분이었죠. 나무뿌리 사이로 스며드는 햇빛, 별자리가 만들어내는 신비로운 패턴들을 보며 감탄하곤 했어요. 윤태 씨는 제가 달라진 모습을 보고 정말 기뻐했습니다. 마리 씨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자신감이 넘쳐 보여요. 그의 말이 맞았어요. 저는 처음으로 반팔 티셔츠를 입고 당당하게 거리를 걸을 수 있게 됐거든요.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져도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윤태 씨가 흥미로운 제안을 했어요. 마리 씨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눠보는 건 어때요?
작은 전시회 같은 걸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요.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곰곰 생각해보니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 같았어요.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부산 해안 전망대에서 작은 전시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아름다운 공간이었어요. 저는 그동안 그려왔던 그림들과 문신 과정을 담은 사진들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흉터를 그린 첫 번째 그림부터 문신이 완성된 후의 모습까지 제 변화의 과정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싶었어요. 전시회 당일 저는 평생 처음으로 반팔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문신이 완전히 드러나는 옷이었죠. 거울을 보니 제 자신도 놀랄 만큼 당당해 보였어요. 윤태 씨가 정말 아름다우세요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진심으로 고마웠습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이런 변화는 불가능했을 테니까요. 전시회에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있었고 저처럼 흉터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정말 용기 있는 선택이었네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어떤 할머니는 내 손자도 화상 자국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 이 사진을 보여줘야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기억에 남는 건 제 또래의 한 여성이었어요. 저도 어릴 때 교통사고로 다리에 흉터가 있어요. 평생 긴 바지만 입고 살았는데 오늘 마리 씨 이야기를 듣고 용기가 났어요. 그녀의 말을 들으며 제가 한 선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시회가 끝난 후 저는 엄마에게 영상 메시지를 보냈어요. 부산 바다를 배경으로 반팔 차림으로 서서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한국에서 새로운 선택을 했어요. 처음엔 놀라실 수도 있지만 천천히 들어봐 주세요. 문신을 보여드리며 그 의미를 설명했어요. 이건 상처가 아니라 제가 고른 문장이에요. 엄마가 걱정하실 줄 알지만 저는 이제 숨지 않고 살고 싶어요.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엄마의 반응이 너무 걱정됐어요. 화를 내실까 아니면 실망하실까 봐 밤잠을 이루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홀가분한 기분도 있었어요. 더 이상 거짓말을 하거나 숨길 필요가 없어졌으니까요. 며칠 후 엄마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예상과 달리 목소리가 차분했습니다. 마리아, 엄마가 한국으로 갈게. 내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고 싶어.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뛰었어요. 드디어 엄마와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엄마가 한국에 도착한 날, 저는 인천공항에서 기다리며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1년 만에 보는 엄마였지만 제가 너무 많이 변해서 당황하실까 봐 걱정이었습니다. 엄마는 출국장에서 나오시자마자 저를 찾았고 제 반팔 차림을 보시며 잠시 멈춰 서셨어요.
문신을 본 엄마의 첫 반응은 침묵이었습니다. 가까이 다가와서 제 팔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더니 처음엔 흉터보다 더 무섭게만 보였어. 사진으로 봤을 때 말이야. 엄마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직접 보니까 이게 내 용기의 무늬로 보여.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엄마도 울고 계셨어요. 미안해, 마리아. 엄마가 너를 너무 가둬놨구나. 내가 자유롭게 살 권리를 빼앗았어. 엄마의 사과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공항에서 엄마와 꼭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며칠 동안 엄마와 함께 서울 곳곳을 다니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윤태 씨도 소개해드렸는데 엄마는 딸을 이렇게 변화시켜줘서 고마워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어색해하시던 엄마도 윤태 씨의 따뜻한 성격에 금세 마음을 열으셨어요. 마리아, 엄마가 그동안 잘못 생각했나 봐. 내 상처를 숨기는 게 널 보호하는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널 더 아프게 했구나. 엄마는 지난 시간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셨어요. 저도 엄마의 마음을 이해한다고 사랑해서 그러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엄마가 한국에 머무시는 동안 윤태 씨와 저는 더욱 가까워졌어요. 어느 날 저녁 한강에서 산책을 하다가 윤태 씨가 제게 프러포즈를 했습니다. 마리 씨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생 함께해 주실래요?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저는 망설임 없이 네라고 답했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저는 계속 그림을 그렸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일러스트레이션 작업을 시작했어요. 흉터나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풀어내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윤태 씨와 함께 작업하니 더욱 의미 있었어요. 이듬해 봄, 저는 임신 소식을 들었습니다. 배 속의 아이가 자라면서 저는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게 됐어요. 이 아이에게는 어떤 모습이든 자랑스러운 엄마가 되어주자고 다짐했습니다. 엄마가 저에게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제 아이에게는 해주고 싶었어요. 아이가 태어난 후 저는 매일 반팔 차림으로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유모차를 밀며 걷는 제 모습은 과거의 긴팔 소녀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때로는 사람들이 제 문신을 보고 호기심 어린 눈길을 보내기도 했지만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어느 화창한 오후 공원 벤치에 앉아 아이에게 분유를 먹이며 생각했어요. 제 팔의 나무뿌리 문신이 햇빛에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건 더 이상 상처를 가리는 무언가가 아니에요. 제가 선택한 아름다운 이야기이고 용기의 증표였습니다. 윤태 씨가 옆에 앉으며 후회하지 않죠? 라고 물었을 때 저는 환하게 웃으며 답했어요. 전혀요. 이제야 진짜 저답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를 품에 안고 사랑하는 사람 곁에서 제 모든 모습을 당당하게 드러내며 사는 삶.
이것이 바로 제가 꿈꿔왔던 자유로운 삶이었습니다. 과거의 긴팔 소녀는 이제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 자리에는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당당하고 자유로운 여성이 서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이기도 해요. 제 아이와 함께 써 내려갈 또 다른 아름다운 이야기의 첫 페이지 말이에요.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TV 감동 스토리였습니다.